안녕하세요. 베바스토 공식 총판 웰텍 김득환 이사입니다. 오늘은 기아 EV5 전기차 개인 택시 차량입니다. 이번 개인 택시 사장님께서도 순정히터 사용으로 줄어드는 주행거리를 해결하기 위해 베바스토 공식 총판 웰텍 인천 본점으로 달려와 주셨습니다. 이번 개인 택시 사장님께서도 전세계 판매 일 위의 전설적인 무시동히터 독일 생산 독일 정품 베바스토 무시동히터 제품으로 선택해 주셨습니다. 다음은 독일 정품 실내 온도 센서입니다. 실내 온도 설정에 따라 무시동 히터가 자동으로 켜졌다 꺼졌다 합니다. 다음은 무시동 히터를 컨트롤하는 독일 정품 멀티 디지털 스위치입니다. 사용하기가 편리하며 시인성이 좋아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디지털 스위치입니다. 독일 베바스토 무시동 히터는 세계 특허인 심지 타입의 연소 방식으로 세상에서 가장 조용하고 세상에서 가장 연료 소비가 적은 혁신적인 무시동 히터입니다. 베바스토 무시동 히터 본체는 트렁크 하단에 깔끔하게 안전하게 시공하였습니다. 경유를 사용하는 팔 리터짜리 국산 대용량 연료통입니다. 웰텍 연료캡, 인캡 사용으로 기름이 절대 새지 않아 스트레스가 없습니다. 베바스토 무시동 히터는 제품 무상 보증기간은 이 년입니다. 그리고 세계적인 명차에 사십 년 이상 순정품으로 사용되고 있는 믿고 신뢰할 수 있는 독일 명품 무시동 히터입니다. 이번 개인 택시 사장님께서는 경기도 파주시에서 달려와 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